3월 3일 금요일 급등 종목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장은 오후 3시 53분 키움증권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0.17% 상승한 2432.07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944억 매도, 기관이 321억 매수, 개인이 271억을 매수했네요. 한편 코스닥 지수는 1.93% 상승한 802.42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이 2278억 매수, 기관이 140억 매도, 개인이 1821억 매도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급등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은 총 28종목으로 코스피에서는 한농화성, 코스모신소재, 미래산업, 일진머티리얼즈, 동원시스템즈, 코스닥에서는 폴라리스오피스, 이지케어텍, 상신이디피, 유진로봇, 폴라리스우노, 핌스, 제이오, 셀트리온제약, 디알텍, PNT, 강원에너지, 아이센스, TSI, 모아데이터, 에코프로비엠, 카나리아바이오, 3기EV, TPC글로벌, 폴라리스세원, 삼영ENC, 윤성FNC, 인카금융서비스, 저스템 이 종목들이 10% 이상 급등 마감을 했고요. 이 중 상한가 종목은 한농화성, 폴라리스오피스 두 종목입니다. 총 28개의 급등 종목들을 한데 모아서 섹터별로 묶어보니 5개 테마로 나눠볼 수 있었어요. 1번 폴라리스 그룹, 2번 삼성, 3번 2차전지, 4번 로봇, 5번 반도체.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1번 섹터는 폴라리스 그룹주입니다. 챗GPT와 네이버의 하이퍼클로바 등 다양한 기능을 적용한 AI 오피스 플랫폼 폴라리스오피스 AI가 사전 예약을 시작한다는 소식에 폴라리스 그룹주들이 일제히 급등했는데요. 폴라리스오피스 AI는 문서 내용을 AI가 알아서 완성해주고 이미지도 알아서 만들어주며 자기소개서 문서 양식도 내용만 입력하면 자동으로 완성되는 서비스라고 합니다. 앞서 폴라리스 오피스는 셀바스 헬스케어의 2대 주주라는 소식이 부각되며 주가가 강세를 보인 바 있는데요. 오늘은 폴라리스 오피스가 상한가, 폴라리스 우노가 19.69%, 폴라리스 세원이 10.71% 상승하며 마감했습니다. 다음은 2번 삼성 섹터입니다. 먼저 한농화성은 반도체 및 TFT-LCD 세정제로 쓰이는 계면활성제 등을 생산하는 정밀화학업체로 전고체 배터리 전해질을 개발 중인 기업인데요. 전세계 고체 전해질 시장이 확대될 것이라는 전망과 함께 삼성 SDI가 주목하고 있는 전고체 배터리 관련 기업으로 주목받으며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전세계 배터리용 고체 전해질 시장이 2030년까지 약 317배 확대될 것이라는 한 리서치 결과에 주요 배터리 기업들이 차세대 배터리로 전고체형 리튬이온 배터리를 꼽고 관련 연구개발에 나서면서 전고체 배터리에 쓰이는 고체 전해질 시장도 급성장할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다음으로 2차전지 후방 재료를 생산하는 상신 EDP도 21.77% 상승하며 신고가로 마감했는데요. 이는 삼성 SDI 헝가리 배터리 공장이 유럽연합부터 약 1254억 원에 달하는 지원금을 받기 때문이라고 파악됩니다. 삼성 SDI는 상신 EDP의 주요 고객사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DR텍도 어제 상한가에 이어 오늘도 15.57% 상승했는데요. 삼성이 840조 원에 달하는 헬스케어 로봇 시장에 눈독을 들이며 M&A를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에 과거 DR텍과 협력 이력이 부각되어 재차 급등했습니다. 그러나 이와 관련해서 회사 관계자는 삼성과는 개발하지 않았고 전혀 관련이 없다. 찌라시다 라고 일축했다는 기사도 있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은 3번 2차전지 섹터입니다. 오늘 가장 많은 급등 종목을 배출해낸 섹터이기도 한데요. 오늘 코스닥 지수는 상승했는데 왜 내 종목들은 안 올랐지? 라고 생각했다면 코스닥 지수는 대표 섹터인 2차전지주 위주로 상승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사실은 제 얘기입니다. 우선 전기차 배터리 도전재 탄소나노튜브 CNT를 개발 공급하는 제이온은 어제 이 공장 부지를 확보했다고 밝혀 11.11% 상승한 바 있는데요. 오늘도 상승세가 지속되어 17.45% 상승 마감했습니다. 제이온은 현재 SK온, BYD 등을 고객사로 확보한 상황으로 앞으로도 고객사를 다변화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으로 폐배터리 관련주로 분류되는 코스모신소재도 15.59% 상승했는데요. 정부가 폐배터리 재활용 기술의 세액공제 적용을 추진한다는 소식에 연일 신고가를 갱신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2차전지 소재와 장비를 제작 판매하는 PNT는 전일 3천억 원의 대규모 투자 유치를 추진하고 있다는 소식을 밝혀 상승세를 보인 것으로 파악되고요. 강원에너지는 오늘 자회사인 강원이솔루션이 양품 수준의 무수수산화리튬 초도품 생산을 완료했다고 밝혀 14.93% 상승했습니다. 무수수산화리튬이란 수산화리튬의 수분을 완벽히 제거한 소재로 리튬 투입이 2배라서 생산성을 획기적으로 높이고 운영비 절감 효과가 큰 장점이 있는 양극재 핵심 소재라고 하는데요. 강원이솔루션은 생산되는 무수수산화리튬의 샘플을 국내 양극재 제조사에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혀 모회사인 강원에너지의 매수세가 몰렸습니다. 다음으로 TSI는 오늘 154억 원 규모의 2차전지 믹싱 시스템 공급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하며 14.15% 상승했습니다. 계약 금액은 최근 매출액 대비 22.8% 수준이며 계약 상대방의 요청에 따라 계약 주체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공급 지역이 미국이라는 점만 밝혔고요. 계약 기간은 이날부터 내년 5월 31일까지입니다. 다음으로 2차전지 대장주로 여겨지는 에코프로비엠도 오늘 14.03% 상승했는데요. 전일 테슬라데이에서 머스크가 기대 이하의 발표를 하며 실망감으로 인해 전일 마이너스 4.9%까지 주가가 하락했지만 오늘 저점 매수세가 유입되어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다음으로 3기 EV도 12.06% 상승했는데요. 3기 EV는 2차전지의 안정성을 개선하는 부품인 엔드 플레이트 전문 생산업체로 국내 1위 2차전지 셀 제조업체와 함께 해외 완성차 업체에 엔드 플레이트를 공급하면서 지속적으로 성장할 것이라는 증권사 분석에 상승한 것으로 파악됩니다. 국내 2위 동박 제조업체인 일진머티리얼즈도 11.41% 상승했는데요. 에코프로비엠과 같이 테슬라데이 이후 하락에 대한 저점 매수세가 유입된 것으로 파악됩니다. 한편 TSI의 경쟁업체로 알려진 윤성 FNC도 오늘 10.27% 상승했는데요. 윤성 FNC는 현재 주요 고객사로 SK온과 LG에너지솔루션을 두고 있으며 지난 1월 2,100억 규모의 공급 계약을 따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다음은 4번 로봇 섹터입니다. 먼저 유진로봇이 20.8% 상승했는데요. 오늘 따로 특징주가 붙지는 않았고 정부가 로봇 사업에 대한 규제 혁신 방안을 발표하면서 로봇주 일부의 매수세가 몰린 모습입니다. 모아데이터는 AI 기반의 ICT 시스템 이상 탐지 및 예측용 장비 개발 및 제조하는 기업으로 14.14% 상승했고요. TPC글로벌은 로봇 산업의 핵심인 감속기 사업을 하는 기업으로 사이크로 치형의 감속기인 로봇용 감속기 설계 및 제조 기술을 개발하여 국내 최초로 국산화에 성공했다는 사실이 부각되어 오늘 10.71% 상승했습니다. 한편 로봇 대장주로 여겨지는 레인보우로보틱스는 오늘 전일 대비 0.11% 하락 마감했습니다. 다음은 5번 반도체 섹터입니다. 반도체 장비 기업인 미래산업은 어제 14.79% 상승에 이어 오늘도 13.68% 상승했는데요. 이틀간 급등한 재료에 대해서는 노출되지 않았으며 정부가 K칩스법에 대해 총력을 다하고 있다는 소식이 수혜로 작용하지 않았을까 추측해봅니다. 한편 같은 반도체 섹터인 저스템도 10.08% 상승했습니다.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입니다. 먼저 디지털 헬스케어 및 의료정보 시스템 기업인 이지케어텍이 22.97% 상승했는데요. 이는 카카오 헬스케어가 이지케어텍의 2대 주주가 된다는 소식 때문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윤 대통령이 바이오헬스 분야를 제2의 반도체 산업처럼 키워야 한다고 강조한 점, 그리고 복지부가 비대면 진료를 제도화하겠다는 방안을 발표하며 헬스케어 분야 종목들이 연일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핌스는 OLED 디스플레이 증착 공정에 사용되는 메탈 마스크의 설계 및 제조, 판매를 하는 기업으로 향후 영업이익과 매출액 등 실적 호전 기대감에 상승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으로 셀트리온 제약이 15.58% 상승했는데요. 이는 서정진 셀트리온 명예회장님께서 2년여 만에 경영 일선에 복귀한다는 소식 때문인 것으로 파악됩니다. 셀트리온 그룹은 글로벌 경제 위기가 당초 예상보다 더 심각한 양상을 보이고 있는 데다가 올해가 셀트리온 그룹의 글로벌 점유율 확장에 중요한 기점이라는 점이 그의 경영 복귀에 크게 작용했다고 설명했는데요. 서 명예회장의 선임은 오는 28일 각 사주주총회 및 이사회 승인을 받아 최종 확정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바이오 센서 등을 개발 판매하는 아이센스는 1대1 무상증자를 발표하며 14.58% 상승했습니다. 이에 대해 회사 관계자는 이번 무상증자는 연속 혈당 측정기의 식약처 품목허가 신청서를 제출하는 동시에 결정했다 며 회사의 성장 동력이 될 신제품 출시를 앞두고 주주환원을 정책을 실행하고자 했던 회사의 의지가 반영됐다고 말했습니다. 아이센스의 신주 배정 기준일은 3월 15일이며 신주는 4월 10일에 상장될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카나리아 바이오가 12.1% 상승했는데요. 이는 바이오 유럽 스프링의 나한희 카나리아 바이오 대표가 직접 참가해 다수의 다국적 제약사와 정보 공유 및 판권 계약을 위한 미팅을 진행한다는 소식 때문입니다. 바이오 유럽 스프링은 세계 제약 바이오 기업 및 관련 투자자들이 참석해 협력을 논의하는 행사로 현지 시간 기준 3월 20일부터 22일까지 스위스 바젤에서 진행됩니다. 다음으로 선박통신장비, 어군탐지기 등 선박전자장비를 제조 판매하는 삼영ENC가 오늘 10.4% 급등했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다음으로 법인보험 대리점인 인카금융서비스는 메리츠증권과 메리츠캐피탈로부터 총 500억 원의 주식 담보대출을 받아 최대주주 변경을 수반하는 주식 담보 제공 계약을 체결했다고 공시하여 어제도 10.39% 상승한 바 있는데요. 이번 투자 계약을 통해 안정적으로 자금을 확보할 수 있게 될 거라는 전망에 오늘도 10.19% 상승했습니다. 다음으로 동원시스템즈는 지난해 역대급 실적을 달성한 바 있는데요. 최근 참치회사라는 이미지를 벗어나 지배구조 개편을 마무리하며 사업 재편과 이미지 개선을 통해 제2의 도약을 노릴 것이라고 발표하며 기대감에 매수세가 몰린 것으로 파악됩니다. 여기까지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은 하한가를 간 종목도 한 개가 있었습니다. 메쎄이상은 전시 전문 기업으로 스팩 합병 상장 첫날 약세를 보였습니다. 악재는 없었으며 오늘 메쎄이상은 SK증권 ACPC 제7호 스팩에 흡수합병되어 코스닥 시장에 상장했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10% 이상 급등한 종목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주도 성투하세요.